오늘 우리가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일 장 십 절입니다. 내 아들아, 악한 자가 너를 꾀일지라도 따르지 말라. 스올같이 그들을 산채로 삼키며 무덤에 내려가는 자들같이 통으로 삼키자.
우리가 온갖 보화를 얻으매 빼앗은 것으로 우리 집을 채우리니.
너는 우리와 함께 제비를 뽑고 우리가 함께 전대 하나만 두자 할지라도
내 아들아, 그들과 함께 길에 다니지 말라. 네 발을 금하여 그 길을 밟지 말라.
대저 그 발은 악으로 달려가며 피를 흘리는 데 빠름이니라.
새가 보는 데서 그물을 치면 헛일이겠거늘
그들이 가만히 엎드림은 자기의 피를 흘릴 뿐이요 숨어 기다림은 자기의 생명을 해할 뿐이니.
이익을 탐하는 모든 자의 길은 다 이러하여 자기의 생명을 잃게 하느니라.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으리라.
너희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그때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니.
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을 업신여겼음이니라.
그러므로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 죄에 배부르리라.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아멘.
옛날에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이 항상 그런 얘기를 했어요. 목사가 돼도 매일 잠언 말씀은 한 장씩 꼭 읽으라고. 평생 동안 성경을 읽고 연구를 해도 잠언 말씀은 서른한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 달이면 한 번을 읽게 되어 있는데 꼭 잠언 말씀을 매일 그날에 맞추어서 한 장씩 읽으라고. 인생에 실수가 없고 허물이 없고 승리하는 삶의 지혜가 이 잠언서에 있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봉독한 잠언 일 장 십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주제를 말하라고 하면 길입니다. 두 가지 길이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지혜자는 말합니다. 인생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이 살아가는 길은 두 가지인데, 하나는 필경은 사망에 이르는 길이 있고 또 하나는 생명에 이르는 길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십구 절 말씀에 보면 이익을 탐하는 모든 자의 길은 다 이러하여 자기의 생명을 잃게 하느니라. 욕심과 탐욕에 빠져 살아가는 인생은 아무리 부지런히 땀 흘리고 수고한다 할지라도 결론은 사망의 길이라 라는 것입니다. 십 절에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 내 아들아, 악한 자가 너를 꾀일지라도 따르지 말라. 왜? 그 길은 사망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생명의 길은 이십 절 말씀에 보시면은 지혜가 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필경은 사망에 이르는 길은 꼬시는 것으로 표현을 했고, 이십 절 이하에서 지혜의 길은 외치는 소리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사망의 길은 굉장히 현재적입니다. 지금이 재미있고 지금이 쾌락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혜의 길은 미래적입니다. 지금은 내 모든 것을 포기해야 합니다. 지금은 양보해야 합니다. 그러면 내일의 우리의 소망과 생명의 길이 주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미국이요, 어디까지 법이 바뀔지 모릅니다. 이 포스트 모더니즘이라고 그러죠. 진리가 없고 의가 없는 세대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다수가 원하면 그것이 진리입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이 뭐 동성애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나옵니다만은 뭐 앞으로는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어요. 마리화나도요, 다 원하면 피게 하자는 거예요. 그냥 피게 하자. 마리화나를 피면은, 대마초 피우면은 기분 좋죠. 지금은 기분 좋지만 결국은 내 몸은 다 망가져도 다수가 원하면 그렇게 하자는 겁니다. 악한 길의 결론은 사망의 결론, 이 지금의 쾌락에 빠지고 꼬임에 빠져서 넘어지게 되면 십삼 절에 보면 우리가 온갖 보화를 얻는다. 돈과 또 무슨 뭐 부요함과 재물은 따라서 얻을지는, 얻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지혜자의 길은 무엇입니까? 이십삼 절에 보시면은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지혜자의 길은 보면요, 생명의 길인데 책망의 길입니다. 요즘 누가 자꾸 야단치면 좋아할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이 교회에 와서 위로함 받고 또 소망 찾고 다 좋습니다. 그러나 사실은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책망 듣는 길이 생명의 길이요 소망의 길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생명의 길에 선 사람들은요, 책망해도 지금은 어렵고 힘들어도 감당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요즘 목사가 가장 하기 힘든 설교가 헌금 설교고 두 번째가 전도 설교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가장 하기 어려운 거가 두 가지니까. 우리 친구 목사도 터스틴에서 목회를, 목회를 하는데 그 교회는 닥터가 메디컬 닥터만 교인들인데 헌금 얘기만 하기만 하면 전부 하지 말라고 밑에서 이런데 사인을 전부 야구 감독처럼 전부 이렇게 하지 말라고. 이십, 어, 십육 절에 보면은 악한 길의 결과는 대저 그 발은 악으로 달려가며 피를 흘리는데 빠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지혜자의 결론은 삼십삼 절에 보시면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여러분, 우리 오늘의 쾌락에 빠져서 욕심에 취하여 살아가는 필경은 사망에 이르는 미련한 인생이 되지 말고, 오늘은 나를 꾸짖어도 내가 말씀 가운데 나를 뉘우치고 그 말씀을 듣고 그 안에 평안과 안전히 거하며 살아가는 지혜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사망의 길에 선 사람의 특징이 이십구 절에 나와 있습니다. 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또 이십이 절에 보시면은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이게 사망의 길에 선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지혜자의 특징은 그 말씀을 듣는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에도 예수님께서 수많은 군중을 향하여서 너희는 내 양이 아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이게 첫 번째입니다. 여러분, 교회에 오셔서 말씀의 평가자들이 되지 마시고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많은 성도들이요, 오늘 설교가 좋았어 나빴어, 여기에 관심이 많습니다. 지난번에 한 얘기 또 하시네, 여기에 관심이 많습니다. 아니요, 지혜자는 말씀을 듣는 자요. 이것이 하나님의 양의 특성으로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단에 빠지게 되면요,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무슨 말을 해도 안 듣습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안 듣습니다. 내가 옳다는 거예요. 성경을 펴도 성경이 잘못됐다는 겁니다. 목사가 얘기해도 목사가 잘못됐다는 거예요. 이단의 특성입니다. 머리가 완전히 굳어 있습니다. 여러분, 지혜자의 삶은요, 책망을 들을 줄 아는 자가 지혜자의 삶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Less is more라는 말이 있습니다. Less is more. 우리말로는 자발적 가난이라고 번역을 하는 그 책입니다.
게을러서 가난한 것이 아니고 내가 다 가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적게 가질수록 점점 많아지는 것이 이 자발적 가난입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 바로 less is more, 마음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요즘 한국 교회에 많은 성도들이 교회를 떠나고 있는 모습을 보면요, 세상적인 성공이 곧 기독교의 성공인 것처럼 생각합니다. 모든 풍파를 다 이기고 경쟁과 싸움을 다 이기고 수단과 방법을 써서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많이 가진 사람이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시는 것으로 해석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 도울 김용욱 씨가 쓴 책에 사랑하지 말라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가 주장하는 말이 있습니다. 뭐 그 사람이 약간 정신이 이상한 사람입니다만은 그가 말하는 사랑하지 말라는 것은요, 기독교의 가치관, 기독교에서 말하는 그런 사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날 교회들이 자본주의가 들어오고 기독교가 서구 문화에서 들어오면서 많이 갖는 것이 승리인 것처럼 자본주의적 이 잘못된 어, 생각과 기독교 정신을 같이 묶어서 해석하려고 하는 기독교적 사랑을 하지 말라, 그 얘기하는 거예요. 저는요, 그 사람의 말이 뭐 옳다는 것은 아니지만 오늘날 교회가 탐심이 자랑이 되고 욕심이 자랑이 되고 많은 것이 자랑이 되고 이렇게 되어서는요, 아무것도 믿지 않는 자에게 덕을 끼치고 향기가 될 것이 없습니다. 기독교적 사랑은요, 최선을 다해서 일하고 내가 수고한 대로 먹고 그리고 베풀고 사랑하고 나누고, less is more, 나눔 속에 풍성함을 누릴 수 있는 자발적 가난이 기독교적 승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지혜자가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 그겁니다. 탐심의 결론, 욕심의 결론은 그가 아무리 기독교에 치장을 하고 훌륭한 기독교 성직의 모습을 가졌다 할지라도 결론은 사망에 이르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잠언서를 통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 기억해야 할 것은 책망에 대해서 업신여기지 말고 순종할 줄 아는 그러한 지혜로운 생명의 길을 온전히 가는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악한 자의 결론은 뭐냐면, 사망의 길의 결론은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 꾀에 배부른다. 삼십일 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 혼자 독식하고 자기 혼자 배부르게 살다가 이 사망의 길에 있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 배부르다는 거예요. 자기 꾀에 배부르다는 겁니다. 자기 꾀에 배부른 사람의 결론은 사망입니다. 그래서 오늘 잠언에서 지혜자가 특별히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나 예수 믿으니까 생명의 길을 가고 있고 또 예수 모르는 사람은 사망의 길을 가고 있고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정말 생명의 길을 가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움으로 받아들이고 그 말씀의 책망을 받아들이는 그러한 지혜자의 삶을 살아가느냐 이거예요. 꾀와 자기 꾀와 욕심에 취하여 탐심에 취하여 살아가면서 필경은 사망으로 가면서도 그것도 모르고 나는 생명으로 가고 있다라는 착각 버리라는 겁니다. 지혜자가 말하고 있는 이 지혜자의 삶이란 그 첫째가 말씀 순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두려운 마음으로 순종할 줄 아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 지혜자의 삶이란 악한 자에 대해서는 피하라는 것입니다. 악한 것에 대해서는 자리도 함께하지 말라는 겁니다. 특별히 십 절 이하에 보시면은 악한 자의 특징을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악이라는 것이요, 오늘날 우리가 절대적 선과 악에 대한 기준을 판단할 능력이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그게 문제입니다. 우리에게는 절대적 선을 구분할 만한 능력이 없는데 자기 생각에 옳다라고 해서 그러한 인생을 살지 말라는 겁니다. 특별히 우리는 전적으로 타락된 이 total depravity, 선과 악을 구분할 수 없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아래 늘 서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펼치고, 아, 이거는 이 시대에 맞지 않는 거야. 아, 이거는 오늘날 우리가 지키지 않아도 돼. 이러한 미련한 선과 악을 내가 구분할 수 있는 것과 같은 미련한 자들이 되지 말고 말씀 아래에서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할 줄 아는 지혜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요, 빼지도 말고 더해서도 안 됩니다. 요한계시록 성경의 맨 마지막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맨 마지막 부분 십팔 절 십구 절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뭔지 아십니까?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하나님의 말씀 약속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성경에 없는 얘기 자꾸 하다 보면요, 하나님께서 저주를 그 가운데 더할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아 이건 안 해도 돼, 이건 없어도 돼, 이건 몰라도 돼, 빼는 사람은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생명책에서 그 이름을 제하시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절대적 권위를 두고 말씀 앞에 순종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지혜자입니다. 똑똑하고 많이 아는 사람이 지혜자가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릴 줄 아는 자가 지혜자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생명의 길이고, 또 하나는 악한 것에 대해서는 피하라는 겁니다. 십오 절 말씀에 보시면은 내 아들아, 그들과 함께 길에 다니지 말라. 네 발을 금하여 그 길을 밟지 말라. 나는 괜찮아. 나는 능히 이길 수 있어. 나는 아무리 악한 자리라도 나는 이길 수 있어. 그런 미련 떨지 말라는 겁니다. 악한 것에 대해서는 자리를 함께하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혜자의 길을 살아가시려면요, 불의한 것에 대해서 거절하시는 거 훈련되셔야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다 좋다고 그래서 이래도 그냥 좋고 저래도 좋고 이러한 그리스도인들이 되지 마시고, 다른 건 다 양보해도 진리에 대해서는 양보하지 말고, 또 불의한 자에 대해서 거절할 줄 아는, 이것이 하나님 앞에 옳지 않다 할 때는요, 거절할 줄 아는 그러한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고 생명의 길에 걸어가는 그러한 악한 일에 대해서는 발을 딛지 않을 수 있는 그러한 성도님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십 절 이하에서 지혜자가 초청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요, 인생의 목적을 자기 만족에 맞추고 살아갑니다. 돈이나 명예나 권력이나 쾌락들, 자기 만족을 위해서 살아가지만 사실은 채울 것 없이 늘 허덕이며 살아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자기가 살아가는 것이 제일 똑똑한 줄 알고 아무것도 변화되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옛날에 그랬대잖아요. 아이엠에프 때 그 돈이, 돈 많은 사람들은 이 술잔을 들고서 외쳤던 그 소리가 이대로, 그냥 가난한 사람들은 망해도 지금이 좋으니까 이대로, 그냥 이대로 이렇게 술을 마셨답니다. 이 말은 뭐냐면 변화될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지금이 제일 좋다는 겁니다. 이렇게 시끄럽고 이렇게 하는 중에 지혜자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여 외친다는 겁니다. 계속해서 초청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용기를 가지고 돌아서라는 겁니다. 어저께 어떤 분이 저한테 책을 한 권 선물을 했어요. 미움받을 용기라는 책인데 제가 앞에를 읽는데 참 재미있더라고요. 어, 세상은 참 단순하고 또 얼마든지 즐겁고 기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마음이 어둡고 또 이 비관적인 세상에 그 안경을 벗지 못해서 늘 절망적으로 바라보고 또 한숨 짓고 살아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이 처음에 제가 다는 못 읽었습니다만 앞에 보니까 변화는 용기라는 겁니다. 변화는 용기다. 그래야 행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늘 비관적으로 평생 살다가 인생을 망가뜨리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마다 변화를 결단할 수 있는 용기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지혜자의 결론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 어, 악한 자의 결론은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 꾀에 배부른다. 삼십일 절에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이후에 보면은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이 무엇이든지 심는 대로 거둔다, 이 말씀이 미국 대통령들 취임할 때마다 손을 얹어놓는 구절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늘 어, 비평과 비난을 두려워하지 말고 최선을 다하여 아름다운 선한 열매를 뿌릴 것을 서약합니다. 여러분, 말씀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쉬운 거 아닙니다. 의의 열매를 맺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먹고 마심에 취하여 살아가는 미련한 필경은 사망의 길에 서지 마시고 자기 꾀에 배부른 자들이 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평안을 누리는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말씀 안에 자유함이 있고 말씀 안에 평안함이 있기에 삼십삼 절에서 지혜자가 하는 결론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산다. 그리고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여러분 오늘 선택하시고 변화되셔야 됩니다. 그냥 나는 교회 권사니까 장로니까 집사니까 생명의 길을 가겠지 그러지 마시고 내가 정말 탐욕에 취하여 살아가는 사망의 길에 서 있는 건 아닌가. 평생의 목적이 먹고 마심은 아닌가. 지혜자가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에 순종하는 그 안에 평안함을 누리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